셌겠다, necromancer 강아지.
불에 약하다고요?
네, 그나마. 아, 이거 근데 거기 계시면 제가 레이저를 통시킬 수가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아, 그래요?
아, 됐다. 됐어요, 됐어요. 레이저 비.
오, 좋아요. 오케이.
나 때리러 오네.
오, 뭐야.
봐주라.
아, 뼈 왜 투?
뭐야, 뭐야.
아, 물방 800 됐어요.
마방 까면 되니까.
예, 예.
아프다. 오, 뭐야, 미쳤네?
와.
얼마나 우선 마방 다 깠거든요? 아, 이거.
뭐, 화살 없어요? 불화살?
있죠?
아, 좋아요.
아, 나도 맞았다. 아, 씨. 도망가야겠다.
예, 도망가셔야 될 듯. 저도 불화살
못?
회복으로.
네. 마법으로 사기치는 강아지 따위.
어, 뭐예요?
아, 이거 물방 까이네요.
아, 그러네. 세빌 죽었어요.
우와!
와.
씨, 존나 세네. <laughs> 미친.
와.
꽤 체력이 있었는데 한 방에 날아가네. <laughs> 뚝배기 으스러졌죠?
아, 무서워. 어떻게 하지?
나 Redirection Scroll 다 쓰지 않았나?
아, 있을걸요?
아, 세빌한테 있네요.
세빌이.
세빌한테 있네요.
음,
<laughs> 진짜. 뚝배기 으스러지는 거 존나 웃기네. <laughs> 체력 풀이었는데 거의. 방패도 의미 없네요. Bone Crusher 좋네. 제라마님 얼른 배우셔야겠어요.
그러니까요.
Necromancer skill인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이거 안 되구나.
예, 제가 제 소환사보다 훨씬 좋은 것 같은데요? 그냥 물리로 찍어 누르네. 뼈로 그냥 칼슘으로 찍어 눌러버리네.
최대한.
뭐 하신 거죠?
튼튼해지겠습니다. 굴절이라고 제 물방을 계속 올린 거예요.
다 끝난 마당에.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해했네. 아, 뭐야. 데미지가 극혐이다. 내가 소환술이 별로 안 돼서. 아, 봐주라. 뭐하냐.
와, 또 소환해요.
마법 가요? 본체 잡으면 돼요, 본체. 아, 다 잡았는데.
아,
아, 세빌이 죽어갖고 원래 진짜 끝나는 건데. 아, 이거 또 화살이 없는데, 제가. 그게 있구나. 이 새끼. 관통화살.
오케이. 아, 나이스.
자, 미안하다, 세빌.
와, 엄청 세네. 장난 아니네.
네. 아, 또 루팅하고 계시죠?
아니요, 지금 문 좀 열어보게, 여기. 어? 아, 여기 또 쪽문이 있네.
절로 가는 라이커 집으로 가는 거요?
모르겠어요. 어, 강아지 영혼 나옴.
강아지 영혼 나왔네요. 잠깐만요. 과연 대단한 강아지의, 자, 혼란스러워하네요.
<gasps> 이게 뭐야?
넌 죽음이야? 죽었지. <laughs> 엄지손가락을 펼치며. 내가 너한테 너의 죽음을 보여줬지. 어? 아, 강아지 치고 되게 재능이 있네. 네, 새는 동료예요. 아, 소환수. 뭐야, 아나테마를 돌려받을 거야? 아나테마가 뭐야? 한때는 악마였다가 이제 무기야?
응? 뭐지?
자비는 없어? 이러고 끝나나? 아나테나 정보 좀. 뭘 지키고 있었던 거야, 너가?
엄지척 해주고. 아나테마가 뭐야? 알지? 아, 이렇게 되네요. 아, 강아지한테서 뭐 나왔나요?
강아지한테서 갑옷 나와서 드렸어요.
아, 물의 현자랑 접촉 시 중독 달려있는 갑옷 주네요.
음.
아, 나도 이제 알렉산더 로브 슬슬 버려야 되는데. 15, 78.
아, 근데 그 러스티가 말한 물고기 냄새나는 동상이 뭐죠? 찾아보려고 해도 안 나오네.
Nice statue, as statues go. He waits and watches. But for what?
중앙 동상을 알 수가 없네.
잠깐만요. 제가 찾아볼게요. 여기 지키던 거 내려가 보셨나요?
아니, 아직.
아나테마를 지키고 있다던데. 아, 여기 있다. 석화돼 있는 plunderer? 석화돼 있는 배관공이라고 나와있네요. 저장 한번 할게요.
어유, 전투각인데?
여기 무슨 공동묘지인데, 네, 다 석화돼 있네요.
예.
뭔 이유에선지.
칸나가 저기 있어요.
얘가 그 강아지 주인이라 그랬거든요. 콰나 어디 있다고요?
저기 끝에.
아, 여기 있네.
얘네 다 언데드 같은데요?
So still here.
네.
Like the air itself's been petrified.
석화돼 있는 거 보니까 다 적으로 돌아올 것 같거든요. 뭘 미리 깔아놓을까요?
배낭 있다. 배낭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물 잔뜩 깔아놓고 거기다 블레스 걸면 얘네 단체로 죽겠네요.
<laughs>
<laughs> 귀엽겠네. 어? 콰나도 석화 걸려있네요?
예, 예.
왜지?
어머나.
어! 이거 열면 석화구나.
어, 어떡해요.
좆됐다. 풀 방법이 없다. 석화 치유가 있거든요?
네.
<laughs> 아, 잠깐만요. 우선 영혼 볼까요? 아, 영혼은 없구나.
<laughs> 아니, 어떡해요.
아, 저 석화 치유가 저한테 있는데 그 석화 치유할 수 있는 게 퍼스트 에이드가, 안 되네.
블레스 해드려요?
돌로 어떻게 치유하지? 블레스도 석화 치료하나요? 모르겠어요. 블레스는 되는지.
어휴, 예.
어? 되네? 아, bless로 푸나봐요. 아, 우선 상자 이거 석화는 풀린 것 같으니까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칸나랑 대화하려면,
아, 씨, 안 풀렸네. 이거 열면 무조건 석화구나.
아, 그래서 칸나랑 대화하려면 석화 풀어줘야 되나 봐요.
네, 저 소스 포인트 2개 있으니까 제가 우선은 소스 포션 2개 다 먹고 하나는 여기다 걸고 개 같은 거 이제 petrified 안 나오겠. <laughs> 아니 무조건 석화네?
저,
아, 저장했으니까 다시 하실까요?
예.
네. <laughs> 네.
제가 어떻게, 예, 그냥 칸나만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Bless로 석 걸. 네. 네. 저도 욕심 부렸다가 안에 장비가 좋은 게 봤거든요.
아,
장비가 좋. <laughs>
아, 역시 이제 물력을 포기해야.
와, 이것은 마지막으로 본 게 눈부신 장비였다. 안에 메두사 머리라도 있나봐요. 모르겠습니다. 미친, 풀린 줄 알았죠. 한 번 했더니 아까는 그랬거든요.
음,
더 천지구만.
So still here. Like the air itself speaks.
자, bless는 제가 걸게요. 제가 소스 포인트, 아, 아니구나. 제라마님이 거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불이라도 켜놓을까요? 좀 따뜻하게.
아, 깜짝이야.
Well, isn't this rich? Cursed by a coffin and rescued by a stiff in disguise.
저랑 말이 걸어지네요.
The indignity.
상관없지 않을까요?
She huffs in annoyance and rolls her eyes.
아, 왜 나한테 짜증을 내.
Oh, all this trouble and for nothing.
뭐래요?
Never figured I'd need frost armour.
아, 뭐,
아, 마법 방어가 있었으면 튕겨져 나갈 거라고 생각했나봐. Frost armor가 필요하다.
아,
아, 저 하나 배우고 있는데.
You want me to spoil the story before you see how it ends? I'd never be so rude.
어떻게 해야지 석화되는지 아는데.
She purses her lips and coyly tilts her head.
Oh, but do forgive me. I haven't offered you proper thanks.
고맙다고 먼저 말을 해야지.
She bows in insincere reverence.
그러게요.
어,
Her arm rests on her bag, hand mere inches from her staff.
아,
싸우려나? Strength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 제가 설득이 없어서.
야,
She rises from her bow. The deep blue veins on her face pulse vibrantly.
갑자기 싸우네.
Oh, honey, I know this isn't the way you wanted it to end, but Anathema is still out there, and I'm not keen on competition if you get my drift.
A jolt of cursed fire flares from her staff.
아나테마를 찾고 있다면은 그건 이미 경쟁 상대 제거하려고 그러나 봐요. 저희를
아, 근데 어차피 지금 석화 나머지 걸렸으니까 얘만 상대하면 되겠죠?
아니면은 로드 다시 해서 제가 말 걸어볼까요? 그럼 설득이 돼서 아나테마가 어디 있는지도 알 텐데.
Ring it.
네.
그래도 되고요. 그러면 소스 포인트 그 물약 쓰셔야 될 듯. Bless 하고 다 바로 걸어지니까.
네. 아니면 Bless 말고 Frost Armor로 되면은 제가 Frost Armor 먼저 걸어볼게요.
어, 네네네.
아, Clear Mind도 그리고 되거든요?
어.
원래는? 근데 이게 다른 상대한테도 걸어줄 수 있나? 웃기죠. 집중하면은 몸이 돌처럼 굳어도 풀린다는 게.
음.
자, 완전 오지고 지리는 곳이네.
Is still. Help is petrified.
아, 재밌네. 템 먹고 싶어서
네. 얍!
안 풀리네요.
아, 그래서 원래 석화가 풀리게 돼 있는데. 자, 다음은 응급처치 써보겠습니다.
안 풀리네요.
그냥 돌을 부셔버리면 안 되나요? 존나 써갖고. 자, 어쩔 수 없네. 축복. 오, 관에 의해서 저주받고 나무 사랑하는 애한테 이렇게 축복을 받다니, 구출당하다니.
She huffs in annoyance and rolls her eyes.
Oh, all this trouble and for nothing.
엘프라서 기분이 나쁜가?
그런 것 같아요.
Never figured I'd need frost armour.
아까 저도 도마뱀이어서 좀 기분 나빠하더라고요.
뭐여도 기분 나빠했을 것 같아요. 아, 네 강아지랑 내가 위에서 탱고 춤추고 왔는데 좀 그렇게 좋진 않더라.
A mutt? Oh, please. He's no mutt any more than I'm a maiden. Oh, but do forgive me. I haven't expressed proper gratitude.
She bows in insincere reverence.
또 하네요, 이거.
예.
Her arm rests on her back, hand mere inches from her staff.
아, 내가 낮은 stat만 3개 골라서 나오네. 자, 메모리로 해보겠습니다.
어우, 역시 설득이 높아서.
설득이 높아서.
She pauses and considers, then rises from her bow.
예.
Oh, honey, so naive. Anathema's still out there, and I'm not keen on competition, if you get my drift.
그냥 이번엔 안 싸우고 그냥 넘어가는 건가?
A jolt of cursed
예.
아나테마는 저기 있고.
fire flares from her staff, and you brace yourself for battle.
어?
어?
Ring it.
똑같이 싸우네?
그러니까요.
설득했는데?
아, Clear Mind buff까지 돼, 아, 아니구나. 다행이다. 사라져 있네요.
Bless를 받았죠.
네. 아이, 뭐, 싸우면 되겠죠? 별로 센 거 같지도 않고.
예.
I yield.
다른 애들은 석화를 일일이 풀어줘야 되나? 석화가 아, Peace of Mind로는 안 풀리네요.
음, 아, 뭐야.
아무 Frost Armor 뭐 이제 이런 애들도 소환하네. 아유, 강아지보다 더한 놈이구나. 적당히 해라. 뭐 한 번에 소환을 이렇게 많이 하냐.
아니, 얘네가 또 소환을 하는데요?
자식 새끼들. 아, 이거 주변에 있는 애들은 풀어주면 저 도와주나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쵸?
그랬을 수도 있네요. 주변 애들 다 풀어주면은. 근데 주변 애들 다 풀어주다가 다 같이 공격할 수도 있죠.
난리 났네. 아니 얘네끼리 지네끼리 다 헤쳐먹네. 뭐야. 지네끼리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네. 아니 진짜 너무 불리하게 시작하는데? 아니 적당히 하세요.
어. 아니, 또 소환해요?
아니 소환을 몇 개를 하는 거야?
장난 아니네.
대빵만 죽이면 다 죽겠지만 애매하네. 아야, 대빵이 체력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예, 예.
근데 본 케이지가 뭐지?
저거, 그, 뼈 외투 저거 물방 올라갔어요.
물방이 올라가네.
예, 물방 아까 제가 다 깎았거든요. 그새 올렸네요.
그러면 아, 돼지 이거 소환할 수 있네. 얘가 뭐에 약하지? 아, 돼지는 좀 세네. 물에 약하네. 뭐 이해가 안 가네. 이게 또 어떻게 물에 약하지? 얘네 우선은 다 마방이 없어서 침묵, 실명
아, 좋아요.
같이 때릴 수 있나? 아, 못 때리네. 기름으로 슬로우 걸고. AP 모자르네. 씨, 이게 아닌데. 보자.
음,
아, 얘 독에는 엄청 센가? 독에 200%인가 설마? 아, 얘는 아니구나.
사람이니까.
네. 아, 콘도로 소환하기에는 조금 애매한데. Summoning 올려야겠어요. <laughs> 이렇게 올리게 될 줄 몰랐는데.
음,
자, 얘부터 그러면 빠르게. 자, 관통 데미지로 갈기고, 콘도르로. 자, 에어 데미지를 주려고 봤더니 사거리 모자라서 쓸모가 없네. 이거 몇이야? 1AP? 한번 찍고.
와, 관통. 그렇지. 그래, 이렇게 협공 시켜놓고.
그러면 저는,
쟤만 얼른 두들겨 패야 됩니다. 버티고.
네, 날아가겠습니다. 기름이니까 뭐 불 터져도 상관없죠?
네. 네. 좋죠, 오히려.
좋아요. 오. 아, 데미지 확 주고 싶은데. 확 줄만한 게 없네.
상태 이상을 걸어야 돼요.
그러니까요.
아, 근데 세빌 죽겠다. 세빌 그것 좀 걸어주실 수 있나요?
뭐야. 무장이요?
무장?
네네.
네. 아, 너무 조금밖에 안 차네.
지능을 올려야겠습니다.
아, 근데 치명타 에바잖아.
아, 잠깐만요. 아, 왜 안 보여?
왜요?
아, 스컬이 막고 있네. 위치를 옮겨야겠네요. 보이나? 아, 보이나?
괴물들이네, 진짜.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케이. 여기 보자.
다음 소환수 턴이 얼마 안 남아서. 아, 마방만 깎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음.
아, 세빌이 버틸라나? 세빌 못 버티면 큰일 났는데.
아, 이거 체력을. 세빌 체력 회복해줄게요.
아, 감사합니다.
재생 두루마리 있어요.
어?
아, 안 돼. 안 돼.
어. 아, 죽었네.
아,
아, 너무 쉽게 죽는다.
아, 그러니까요.
네, 세빌이 너무 취약해요. 탱킹을 얘가 하면 안 되는데. 지난번에도 계속 두들겨 왔다가. 아, 세빌이 죽으면 안 되는데.
아, 튄다.
아이고, 회복시켜주네.
아, 회복시켜주네. 아이. 아, 무장까지 하네?
무장도 하고.
와.
큰일 났네. 우선 세빌 다시 불러주고 싶은데 이 주변에 있는 애들이 너무 골치 아파서.
음,
얘네 물에 약하겠죠?
아마도요.
물에 또 저항이 있네.
아이고.
미친? 왜 어떻게 이게 설명이 되지?
이거 쓰게 될 줄 몰랐는데. 얍! 이거 두 개만 쇼크 됐네. 아, 물을 뿌리고 했어야 되는데 물이 없어갖고.
음.
아!
아, 아, 도구로.
시벌. 네, 회복했네요.
예.
아이고, 터졌다.
아이고.
<laughs> 지겠는데요?
아, 이거를. 아, 저도 haste를 좀 쓰고. 아, 공성태가 안 되네. 오케이, 넘어뜨렸거든요.
네.
어, 매우, 헐. 합성님?
아이고. 쟤는 완전 미친 마법사 수준이 장난 아니네. 어, 아, 독수리도 같이 따라 들어가네. 아, 이거 아껴놨던 건데.
와.
어차피 싸우게 될 줄 몰랐어요, 진짜 근데.
그니까요. 다른 애들을 같이 풀어줬어야 했나?
또 소환하네, 또?
와, 얼마나 소환하는 거야?
근데 다 아나테마를 노리고 온 거라. 아야, 적당히 해라. <laughs> 존나 아프네.
어, 제발. 제발 끝내자.
끝나나요?
아, 잠깐만요. 왜 안 맞는 거야? 아씨.
합성턴 와요, 어차피. 죽지만 않으면.
제발 끝냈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She was looking for something.
와.
Something valuable.
미친.
와, 개판이네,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요. 어? 거미 생성하네요? 마법책.
세빌 부활시켜줘야겠네. 자꾸 죽여서 미안하다, 야.
열쇠 얻었거든요? 아, 나 거미 소환 이거 해야 되나?
찢어진 페이지.
나도 summoning 찍어야 되나?
아, 아나테마라고.
네.
213? 그녀는 신비하게 죽을 때 213을 외쳤다고? 페이지 마진? 212? 어떤 큰 책의 페이지? Number mentioned in the text has been scribbled in the page margins. 213?
213?
어떤 책도 얻으셨다고요?
아, 열쇠요, 열쇠. 그리고 최근 그거
이거 배낭을 사용 중이라고?
뼈 과부 거미 소환술 배웠어요. 네크로맨서 스킬.
배낭 아이템인가봐요. 이거 필요 없겠다.
아, 그래요?
아닌가? 이거 비어있음인데 왜 사용 중이라고 뜨지?
에?
모르겠어요. 이미 사용 중이라고 배낭을 열어볼 수가 없네요.
뭐지?
뭐지? 누가 사용 중인데?
아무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합성이만 못 열어보네요. 아, 됐다. Shadow Tomb Key. 뭘 여는 거지 이게?
모르겠어요. 그나저나 이건 어떡하죠?
이거는 Frost Armor라는 스킬을 걸고 하면 된대요.
음,
제가 있어요. Armor of Frost.
어,
아, 석화를 치유한다네요. 얘도 치유해볼까요?
Nothing but bone dust. Even the petrified aren't immune to the ravages of time, it seems.
아, 석화되었었지만 이것들이 석화되었었는데 옛날에 석화된 것들이라 이걸 풀어줬더니
네. 아, 시체가 돼버리는구나.
네, 옛날 그 재로 돌아가네요.
음,
자, 여기도 해볼까요?
아이고.
어?
오. 오호.
거미 소환해볼까?
오, 오.
이거 뭐야? 헐.
배우셨어요? 소환 스킬?
네.
축하드립니다.
우와.
오, 훨씬 강력한 검이네요.
오.
야, 씨. 얘도 뭐가 있나요?
우와.
뭐 하신 거예요?
시체를 삼켜가지고 회복해서 더 세진대요.
네.
공격력이랑 회복도 되고.
오, 야, 미쳤네.
오. 지능 찍어야겠다, 나도.
소환술 진짜 올리셔야겠어요.
네, 소환술이랑 지능 찍어야.
아, 소환술만 올리면 돼요.
아, 그래요?
소환술은 지능으로 안,
오,
소환술만 올리시면 되고. 제가 이제 세빌한테 이걸 걸고 세빌이 마법방어가 올라가면 이걸 열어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석화가 안 걸리고 안기모티 이렇게 되는구만. 아, 단검이 나오네요. 근데
나머지 애들도 다 풀어보죠.
저희가 쓰지는 못해서 다 풀었어요.
아, 여기 3명 더 있어요.
괜찮은데 옵션이 애매하다. 느끼지 아직도. 자, 이거 혹시 제라마님 쓰시거나 아니면은 그 팟이라고 이판한테 다 보내드리고요.
예. 이거 훨씬 좋네.
아, 진짜요?
예.
아, 이거는 이보 마로. 아, 이거 모르겠다. 이건 애매해서. 네, 다 보내드렸거든요. 아, 이거 필요 없어. 이거 많더라. 자, 석화 풀어볼게요. 적일 수도 있어요.
그럼 뭐 싸우죠. 아이고.
아니네요. 살아있었으면 적이.